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리아타임즈 아카데미 안성진입니다. 자, 오늘은 말이죠. 내일이 국회의원 선거, 국회의원을 뽑는 선거 날이죠. 자, 총선인데 총선을 영어로는 General Election이라고 표현합니다. 저기 보시다시피. 근데 지금 제가 대문자 표기를 일부러 해놨는데 보통 우리가 코리아타임스에서는 첫 글자만 대문자로 하고 두 번째 단어부터는 소문자 표기를 하죠. 그런데 제가 오늘은 좀 특별히 좀 상징적인 표현, D-1이라고 하는 상징적인 표현까지 담기 위해서 각각의 어휘를 대문자로 다 표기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내일 4월 13일이 총선인데 오늘 그 전날 4월 12일이고 바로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여러분께 이 주제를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자, 하나의 사진 기사를 보실 텐데요. 자, 보십시오. 사진에 보니까 아름다운 선거, 행복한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글자들이 담긴 그러한 표지판들을 들고 있죠. 자, 바로 그럼 저러한 상황을 어떻게 묘사하고 있는가, 사진 설명, 이른바 캡션에서 어떻게 묘사되고 있는가, 그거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Workers from the National Election Commission, 다시 말해서 선거관리위원회죠. 자, 선거관리위원회, 그것이 이렇게 대문자로 표기가 돼 있습니다. 선거관리위원회의 그 근로자들, 다시 말해서 일꾼들이, 그리고 and volunteers, 자원봉사자들이죠. 자원봉사자들이 지금 hold a campaign, 자, 캠페인을 벌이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To urge citizens to vote. 자, 저기까지 먼저 보고요. 그러면 투표를, 다시 말해서 시민들로 하여금 투표하도록 장려하기 위해서, 촉구하기 위해서는 얘기죠. 그러니까 장려하다 정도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디에서요? In Wednesday's general election. 여기서 이제 소문자 표기로 됐기 때문에 제가 앞에 서두에 대문자 말씀드렸던 겁니다. 그래서 수요일에 있을, 다시 말해서 내일 있을 국회의원 선거, 총선에서 자, 투표를 해라 라고 하는 그러한 그 투표 장려를 하기 위해서 지금 캠페인을 벌이고 있다. 이런 얘기가 되어 있습니다. 장소는 어디예요? 청계 스트림. 청계 스트림은 청계천이죠. 자, 청계천이 어디 있습니까? 서울의 도심에 있기 때문에 in Central Seoul 이렇게 나오는 것이고 시점은 바로 언제예요? 4월 12일입니다. 4월 12일. 그러니까 4월 12일은 오늘이 되는 것이죠. 오늘. 자, 오늘이 4월 10일이고 내일이 바로 4월 13일 총선. 자, 여기서 이제 캠페인을 벌이다라고 하는 표현, 캠페인을 열다 또는 벌이다라고 하는 표현, hold a campaign이라는 것이 있는데, 자, 마지막에 지금 summary 파트에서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립니다.
자, hold a campaign이 뭐라고요? 캠페인을 벌이다 또는 캠페인을 열다, 갖다 이런 의미에서 동사를 뭘 쓰느냐 이게 중요해요. hold라고 하는 거 보통 개최하다, 열다 이런 거 쓰는데 하나의 지금처럼 하나의 덩어리로 hold a campaign 이렇게 해서 캠페인을 벌이다. 그럼 뭐 어떤 동사를 쓰느냐? 바로 hold라는 동사를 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 urge라고 하는 것은 촉구하다. 자, 어떤 것을 뭐 재촉하다라는 표현으로 쓸 수도 있고 또는 장려하다. 제가 지금 여기서 원래 여러분 하나의 표제어로서의 의미는 촉구하다를 기억하시면 되는데 지금 이 제시된 문맥에서는 장려하다라는 의미로 보시면 되겠어요. 근데 근본적으로는 촉구하다라는 의미를 더 많이 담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General Election 하면은 총선입니다. 총선. 자, 국회의원을 전국의 국회의원을 뽑는 총선을 General Election이라고 표현한다. 자, 마지막으로 stream은 뭡니까? 개천. 그러니까 청계 stream이에요. 청계 river 이렇게 안 합니다. 청계 stream. 그래서 청계천 정도의 그러한 표현하자면 그러한 물의 규모라고 할까요? 그러한 천의 규모, 그 정도의 규모를 우리가 표현할 때 stream이라는 단어를 쓴다. 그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말이죠. 자, 총선을 하루 앞두고 자, 총선과 관련된 표현 그리고 여러분께 투표 꼭 하시라는 메시지를 저 역시 드리고자 이 토픽을 정해봤습니다. 내일 여러분 반드시 투표를 한 표, 자신에게 주어진 소중한 한 표를 꼭 행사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안성진이었습니다.